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들이랑 맨발 걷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 하면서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이 던진 강력한 경고와 또 작은 정치 참여와 함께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건강과 철학이 만나는 얘기 해보겠습니다. 플라톤은 시민이 정치 참여에 무관심하면 저급한 인간들의 지배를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시민 참여가 정치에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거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떨까요? 정치에 무관심하거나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할 때 결국 나쁜 선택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치뿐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에 무관심해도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건강을 돌보지 않으면 결국 몸이 경고를 보내죠. 제가 누누이 맨발 걷기를 하루에 한 시간씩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지난 한 이 년 전에 뉴질랜드를 여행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여행을 좋아하지 않아서 주로 그 나라의 중심지 수도에만 갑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의 삶, 그리고 정치, 우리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인 부동산 가격 등을 가이드한테 꼭 물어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의 정치나 복지 등도 물어보고요. 그런데 뉴질랜드는 인구가 오백만 명 정도 되는 작은 나라이긴 하지만 복지가 참 잘 돼 있어서 제가 놀랐습니다. 일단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에게는 빈부에 상관없이 일 인당 백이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렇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연금 이거 상관없어요. 무조건 줍니다. 육십오 살이 되면. 그러니까 여유가 많아서 커피숍이나 카페, 식당에 가보면 점심때죠. 주로 이제 저녁에는 제가 뭐 호텔 같은 데서 먹으니까 보면 전부 노인분들이 그냥 행복한 모습으로 커피 마시고 수다도 떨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 걸 보면서 참 부러웠습니다. 그거 정치가 또 부러웠고요. 그리고 아이를 가진 주부가 이혼을 한 경우 일 인당 백오십만 원씩이 지급이 됩니다. 주부와 아이 두 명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사백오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 주부가 마음 놓고 아이들을 편안하게 키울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주는 거죠. 여러분, 정말 국가는 뉴질랜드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부가 아이를 키우는데 불편함이 없이 해야지 그 아이를 맡겨놓고 나가서 일이 되겠어요? 그리고 노인분들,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뭐 그전에도 그랬었지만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 걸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연세 드신 분, 팔십 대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이 휴지 주워서 생활하시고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정말 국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참 마음이 안 좋았었어요. 그리고 뉴질랜드 정치인들은 중도에 그만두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처럼 꿀보직이 아닌 거죠. 뉴질랜드에서는 정치를 하다 중도에 그만두는 나라 일도 힘들지만 가정을 돌보지 않으면 이혼을 당하니까요. <laughs> 그곳 남자들도 고생이 참 많네요. 한국 남자들처럼. 그러니까 주부분들 남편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이제 연세 드셔서 집에서 노신다고 밥도 안 챙겨주고 눈치 주고 그러지 마시고 잘 챙겨드리세요. 고생들 많이 하셨잖아요, 남자분들. 물론 우리 여성분들이야 뭐 남자분들 열 배는 고생은 했지만. 그리고 국가를 이끌어가는 정치인들은 당연히 힘들어야 합니다. 시민을 위해 일하는데 편하게 하려고 하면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를 봉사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하지 않으면 그 일이 돌아가겠어요? 편하게 정치하고 어? 그러려면 집에서 놀아야 됩니다. 등산이나 다니고 괜히 국가 돈 좀먹지 말고. 그래서 지금 잠시 생각해 봅니다. 그 뉴질랜드 좋은 환경, 집 마당부터 시작해서 전부 잔디밭이니까 그 땅에서 음이온을 흠뻑 받아 맨발로 걸어서 정치를 했으면 중도에 그만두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플라톤은 참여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지만 그 메시지는 건강에도 적용됩니다. 맨발 걷기를 통해 우리의 몸에 관심을 가지는 것, 정치와 삶에 관심을 가지는 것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국 플라톤의 경고처럼 무관심은 우리를 위기에 빠뜨립니다. 정치가 우리 삶에 깊이 개입되어 있다는 걸 저는 나이 들어서 알게 되었어요. 세금 문제, 그들의 법안들 참 많습니다. 얘기할 거 많지만 다음에 드리고. 하지만 작은 참여와 관심으로 삶을 바꿀 수 있죠. 맨발 걷기를 시작하세요. 자연과의 연결되고 자신의 건강과 세상에 관심을 가지는 작은 실천, 그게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는 각자 위대한 존재니까요. 오늘부터 한 발 내딛어 보세요. 맨발 걷기처럼 작은 선택이 건강한 몸과 사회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